상위 일 퍼센트의 투자자입니다. 자, 이제는 다시 한 번 더 알테오젠에 주목할 때가 되었어요. 알테오젠 좋은 기업인 거 이젠 다 알고 있죠. 알테오젠이 수년 내에 영업이익이 일 조 이상 찍힐 거라는 것도 아는 분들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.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상승도가 꽤나 낮아요. 그 이유에 대해서는 결국 수급이라는 영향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알테오젠은 코스닥에 상장된 기업이에요. 근데 시가총액이 이미 이십 조가 넘었습니다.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시가총액 이십 조짜리를 담기에는 코스닥 시장이 너무 작습니다. 그래서 알테오젠은 코스피의 이전 상장을 준비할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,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낄 경우에는 알테오젠의 펀더멘탈에 다시 한번 더 주목을 받으면서 수급적인 이슈가 생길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셀트리온이 있었죠. 셀트리온도 박스권에 갇혀 있다가 코스피 이전 상장으로 기대감을 띄우자마자 주가가 우상향했던 것들을 알테오젠에 대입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알테오젠에 주목할 때가 되었습니다.